그때 그 조선왕조실록에 적혀있는 송정공 벼슬이 그 당시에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보면 그 상황을 짐작할 수 있어요.
선조 2년 1569년 5월 22일 최응룡을 나주 목사로 삼았다. 그리고 4년 후 선조 6년 1573년 6월 25일 최응룡을 충청도 관찰사로 삼았다. 여기까지는 정상적인 인사라고 볼 수 있다. 하지만 겨우 2개월이 지난 8월 26일에 충청도 관찰사를 북병사로 삼았는데, 북병사는 북도 병마절도사를 말하는 것으로 같은 종이품이기는 하지만 관찰사는 문관이고 북병사는 무관으로 국경지대가 아니면 대개 관찰사가 겸직하는 하급직이므로 좌천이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다. 그러나 겨우 한 달 만인 9월 9일에는 그마저도 체직되고 말았다. 이어서 다음 날인 9월 10일에는 종사품 무관인 부호군으로 강등되었다. 그리고 겨우 9일 후 9월 19일에는 밀양부사로 제수하였다. 그리고 한 달 남짓 지난 10월 28일에는 도로 충청도 관찰사가 되었으니 마치 롤러코스터를 탄 것처럼 이리저리 돌아서 결국 4개월 만에 원래 자리로 돌아온 것이다. 자세히 검증할 수는 없지만 충청도 관찰사에서 북병사, 부호군, 밀양부사, 다시 충청도 관찰사로 발령이 나는 동안 송정공은 그 어느 자리에도 실제로 부임하지는 못하였을 것이다. 부임할 겨를도 없이 계속 이리저리 발령만 난 것이다.
애들 장난도 아니고 이런 인사가 있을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조정을 장악하고 있던 소윤이 밀려나고 이제 사림이 등장하면서 이제 그런 인사가 벌어졌는데, 북병사로 발령이 나고 북병사로 출발도 하기 전에 다시 체직을 해버리는 거 보면 진짜 가관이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서 핑계를 삼는 게 웃기는 거야.
선조실록 6년 1573년 9월 9일에는 어제 저녁 조보는 이러하였다. 헌부가
군적 경차관은 위임하는 것이 가볍지 않은데 병조에서 차출함에 있어 군정낭청의 예와 같이 하니 이조에 명하여 정하게 가려 차출하여 보내게 하라.
라고 아뢰고.
간원은
북쪽 변방은 근년에 군민이 쇠약해져 방비가 허술한데 병사 최응룡은 본디 위망이 없고 장략도 모자라니 채차하고 그가자도 개정하도록 명하라.
라고 아뢰었다.
북병사로 발령을 낼 때는 왜 냈어요? 발령을 내놓고는 본디부터 위망이 없고 장략이 모자란 사람이다. 그 본디부터 위망이 없고 장략이 모자란 사람을 북병사로 발령을 왜 냈어요? 핑계에 불과한 거지. 북병사로 발령을 내놓고 겨우 열흘 남짓 지나서 본디부터 자질이 부족하다고 체직을 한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선조 초기에 사림이 막 이제 말하자면 이제 그 훈구 세력이 다 쫓겨나고 사림들이 막 이제 권력을 잡으면서 막 갈팡질팡하고 있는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훗날 선조실록을 발행한 사관이 볼 때도 이제 말도 안 되는 인사야. 진짜 한심하다. 이렇게 봤던 것 같아요.
선조실록 6년 1573년 9월 10일에는 최응룡을 부호군으로 제수하였다. 최응룡은 북병사에서 체직되고 나서 가선대부의 가자가 개정되었고 또 충청도 관찰사에 잉임되지도 못하였다. 선조실록 9년 1576년 3월 4일에는 사헌부가 아뢰기를
전라도 관찰사 최응룡은 굶주린 백성이 길에 잇따랐는데도 힘써 징구하지 않았고 조처하는 가운데 전도되고 어긋난 일이 많았습니다. 특별히 초탁하여 위임한 뜻이 없으니 파직을 명하소서.
하니 주상이 명하기를
최응룡의 일은 사정이 그러하여 미처 조처하지 못하였을 수도 있으니 파직할 수 없다.
라고 하였다.
근데 사헌부가 집요하게 송정공을 물고 늘어지는 것은 딴 게 아니고 사림파의 반대쪽에 있는 소윤하고 가깝게 지냈다. 윤춘년하고 가까웠다. 이걸 이제 문제를 삼은 거예요.
선조실록 9년 1576년 8월 27일에는 간원이 아뢰기를
예조 정랑 임백영은 수령을 지낸 문관으로 파직되어 고향으로 돌아가 있으면서 스스로 근신하지 않고 외람되이 관찰사를 따라 여러 고을을 출입하며 공공연히 세금 따위를 내놓으라고 요구하고 있으니 파직을 명하시고 감사 최응룡도 추고를 명하소서.
하니
아련대로 하라.
라고 답하였다.
이제 송정공은 전라도 관찰사에서 물러났으나 다시 기용이 돼요. 그래가지고 행조참판까지 올라갔어요.
조선 왕조실록에서 송정공을 평가한 것을 살펴보면 첫째, 명종실록 16년 10월 5일에 기록된 내용으로
자품은 순후하지만 지조를 지키지 못하였다.
라는 것으로 이른바 소윤의 행동대장 윤충년과 가까이 지냈기 때문이다. 둘째, 명종실록 18년 10월 7일에 기록된 내용으로
타고난 자질이 박실하여 사치를 일삼지 않았다.
라는 것이다. 이와 같이 송정공은 인품은 대체로 좋은 평가를 받았으나 대윤과 소윤 그리고 훈구파와 사림파 사이에서 벌어지는 정쟁 속에서 소윤파의 행동대장 윤충년과 친하게 지낸 것 때문에 결국 지조를 지키지 못했다는 평가를 받았고 또 사림파가 정권을 장악한 선조 때에는 한 달도 안 되는 사이에 관찰사에서 부호군으로 강등되고 다시 관찰사로 복귀되는 어지러운 상황을 맞이하게 된 것이다.
송정공에 대해서는 할 얘기가 더 많지만은 오늘은 송정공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송정공의 할아버지 검재공 얘기를 하는 거니까 이 정도에서 그치고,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은 그때 가서 송정공 다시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송정공도 이렇게 많은 벼슬을 했는데도 문집이 없고 문헌이 별로 없어요. 우리 가문에 참 좀 문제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언젠가 한번 제가 저기 그 문성공 제사에 갔더니 그 묘정에서 어떤 한 분이 그 해평종에서 오신 분이 저를 보고 혹시 송정공에 관한 문헌을 가지고 있는 게 있느냐, 저라고 뭐 있겠습니까? 그렇게 많지 않는데. 이제 이걸로서 유물은 다 끝났고 다음은 이제 건축물로 들어가겠습니다. 건축물에는 정자가 두 건이 있고 서원이 두 건이 있습니다. 건축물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